아, 집 좋네.
또 우리 집에 왜 왔는데?
오빠가 동생 집에 놀러 올 수도 있지 임마. 어?
뭐 하려고?
기다려봐. 민성이도 곧 있으면 놀 거거든.
아니, 민성 오빠는 또 왜 불러?
쿵! 지연아, 오랜만이다.
어?
왔어?
어? 근데 이분들은.
인사해. 내 친구 봉수랑 현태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이야, 집 좋네.
저희 집엔 무슨 일로?
그냥 놀려고.
아, 친구들도 데리고요?
그치.
이발새.
야, 지연아, 너 요즘 연애하냐?
연애 안 해.
연애 좀 해라 임마. 너 이제 결혼할 나이 아니냐?
아, 내가 알아서 할게.
지연이는 이상형이 어떻게 돼?
저요? 저는 몸 좋고 잘생긴 남자예요.
몸이 좋다는 건 대충 어느 정도?
특히 가슴이 좀 많이 튀어나오신 남성분?
봉수네.
아니에요.
김봉수네.
씨발 나였네.
아니에요.
봉수씨 맞네.
아, 나 여자 얼굴 많이 보는데. 아.
씨발!
아주 좋아 죽네.
아니, 이 사람 내 이상형 아니라고 이 개새끼들아.
많이 부끄러워하시네.
갑자기 화를 내는 것도 많이 이상하긴 해.
야야, 우리 그러지 말고 게임하자, 게임.
갑자기 또 뭔 게임?
양세찬게임.
어? 내가 사회자 할게, 사회자. 감당 가능해?
우리 채널 고소당하면 어떻게 함?
알바야? 딴 걸로 하자.
잠시 후.
내가 사회자니까 왼쪽부터 시작하는 걸로 할게.
자, 말똥이부터 질문해. 이분 남자야 여자야? 자, 다수결로 나는 저 캐릭터가 남자라고 생각한다 손. 그럼 여자라고 생각한다 손. 아니, 내 질문이 다수결까지 진행될 문제인 거야?
자,
자, 다수결로 저 캐릭터는 여성분이십니다. 아니, 맞아? 캐릭터 성우도 뭐 포함될 수 있는 부분이니까.
캐릭터
캐릭터 성우분은 여자고 캐릭터는 남자다 해서 설마 이지랄 떠는 거냐?
성우는 여자다? 오케이, 확인했어. 진짜 개 도라이 새끼들이다.
아니, 그걸 왜 알려줘 병신아! 아, 이 새끼 존나 폐급이야. 아니, 그럴 수도 있지. 그럴 수 없어 병신아.
나 반성하고 있어.
반성한다면 네가 뭐 반성문이라도 쓸 거냐?
반성할게.
자, 다음 민성이 차례.
아, 존나 폐급 새끼.
이분의 성별이 어떻게 돼? 개새끼들.
아,
난 솔직히 모르겠어. 모르긴 뭘 몰라 이 돼지 새끼야.
아니, 나 진짜 헷갈려.
야, 이말똥 뭐야? 솔직히 객관적으로 말할게. 난 이 캐릭터를 보면서 한 번도 달려있는 걸 본 적이 없어. <laughs> 그게 뭔 개소리야. 그래서 여자라고?
여자인 것 같기도 하고.
아, 똑바로 말해.
지연아, 여자야?
솔직히 나도 달려있는 걸 본 적이 없긴 해.
아니 씨발.
결론 내줄게. 성별 애매하다.
이렇게 나온다 이거지? 알겠어.
다음 봉수. 정답. 아니, 질문도 안 하고 그냥 맞춘다고? 정답. 뭔데? 미쿠짱. 그게 뭔데 씹다가. 난 미쿠짱이 아닌 다른 캐릭터의 이름을 내 입에 담을 수 없어. 그건 사랑하는 미쿠짱을 배신하는 행위라고.
이야, 역시 최고의 신랑감.
베개가 미쿠짱이 반한 이유가 있네.
아까는 여자 얼굴 많이 본다는 게 세계관 자체가 달랐네.
다들 칭찬 고마워.
너무 안타깝다.
자, 다음 지연이 차례.
이 캐릭터는 사람인가요?
오, 예리하다.
또 고민하는 척 존나 하겠지.
자, 나는 저 캐릭터가 사람이라고 생각한다 손. 자, 만장일치로 저 캐릭터는 사람입니다. 아니 씨발 맞아? 사람 맞지? 사람 진짜 맞는 거지?
맞겠지 씨발.
아니, 저 다 죄송한데 인간적으로 거짓말을 하시면 어떡해요?
아, 이 새끼들 진짜.
아니, 나 진짜 사람이라고 생각해.
아, 뭐야?
저 캐릭터가 사람이라고. 왜? 사람이랑 서로 소통이 가능하니까 같은 종족 아닐까?
<laughs> 진짜 개지랄. 진심 개더럽게 한다.
그럼 말똥이 너는 왜 사람이라고 생각해?
아니, 실제로 저 만화 OST에서 사람이라고 가사에 나온다니까?
노래 가사에서 저 캐릭터가 지가 사람이래?
보통 친구라는 말을 누구한테 표현해?
나도 사람, 상대방도 사람일 때 친구라는 표현을 보통 하잖아. OST에서 실제로 그랬다니까.
내 친구 피카츄.
뭐야 이게.
당신은 뭐 동물한테 가가지고 친구라고 할 수 있어? 당신은 뭐 강아지나 고양이한테 가가지고 우리들은 서로 베스트 프렌드야 아니 씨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?
이럴 수 있어? 아니 이게 뭔 게임이야.
오케이, 인정할게.
그럼 봉구는 왜 이 캐릭터가 사람이라고 생각했어?
난 솔직히 사람이라고 생각을 안 했거든.
근데 옆에서 다들 손대길래 내가 틀린 줄 알고 <laughs> 그래서 나도 같이 든 건데.
아, 딱 보면 몰라!
이 친구가 자기 주장을 펼치는 게 좀 부족하네. 주변에 많이 휘둘리는 스타일이네.
어, 맞아.
오케이, 알았어.
그럼
그러면 어쨌든 다수결로 이 캐릭터는 사람이 맞는 걸로.
아니 사람 맞냐고.
아니 사회자가 맞대잖아.
진짜 왜 이렇게 따지는 거지?
이렇게 말똥이네와 친구들은 61시간 38분이 지나고서야 게임의 끝을 막을 내릴 수 있게 되었다.
이게 뭔 내용의 애니메이션이냐?